손흥민의 계약 연장이 검토 중이다. 팬들 입장에서 보면 좀 아쉽긴 하지만 영국 언론에서도 손흥민을 응원하는 토트넘 레비의 모습이 등장한 것은 놀랄 일이 아니다. 그는 중국과의 경기 후 기자들이 알게 되자 토트넘 잔류 의사를 밝혔다. 사람들은 대통령이 부담감을 느낄 정도로 적합한 감독관을 데려오길 기대했다. 스페인 레알 마드리드 이적설이 돌던 주장 로메로가 손흥민과 함께 뛰는 것이 즐겁기 때문에 토트넘에 남겠다고 밝혀 소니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했다. 오늘 우리도 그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손흥민의 재정적인 결정 직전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잠시 시간을 내어 그행과 리캡을 구독해주세요. 레알 마드리드가 크리스티안 로메로 영입 제안을 공식적으로 내놨다. 소니인가요? 나는 다음 시즌 토트넘에서 뛸 것이다. 이제 고작 2년밖에 안 됐는데 저는 소니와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최근 영국 스포츠 매체에서도 손흥민에 대한 때 이른 찬사가 울려 퍼지고 있다. 놀랍게도 잉글랜드 선수가 있었다면 국가 드리블 벌금을 높이면 1350억 원 상당의 벌금을 물게 된다. 그는 토트넘이 자신을 친절하게 대해줬으면 좋겠다고 말했다. 여기서 손흥민은 아직도 하고 있다. 그래서 언론에서는 주장 손흥민과 토트넘이 이번에 터무니없는 조건으로 빅딜에 합의할 것이라고 계속 보도하고 있다. 그의 아버지이자 에이전트이자 코치인 손흥중은 돈이 중요하지 않다고 말했다. 송하인은 흥민이 축구를 하면서 행복하면 괜찮을 거라고 했는데 현재는 우리 선수 손흥민이 자신의 소원이었다고 해 팬들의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것 같다. 그가 남은 축구 경력을 토트넘에서 보낼 것이라는 점은 중대한 상황이다. 물론 우리는 전체 이야기를 알지 못하지만 그들이 레비 회장을 다시 신뢰하는 이유는 그것이 어디로 가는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어느 정도 예상할 수 있는 것은 영국 풋볼 인사이더가 보도한 한국 국적 손흥민 31, 이 맡길 준비가 됐다는 구체적인 숫자를 포함해 현지 언론이 보도하는 계약 연장의 규모다. 토트넘에서의 장기적인 커리어 미래. 토트넘도 손흥민에게 엄청난 제안을 준비하고 있다. 그는 토트넘에서 주당 19만 파운드를 벌고 있었고 해리 케인이 떠난 이후 구부 리그에서 가장 높은 연봉을 받는 선수였습니다. 그러나 신인 선수인 메디슨과 거의 무시할 만큼의 급여 차이로 인해 주장으로서의 권위가 약화되었다는 비판이 널리 퍼져 있습니다. 새 계약에는 자연스럽게 주급 및 계약 기간의 인상이 포함됩니다. 거의 종신계약 250억 원 규모가 커질 것 같아요. 레비 회장은 무슨 일이 있어도 손흥민을 잃지 않겠다는 입장인데 최근 맨체스터와의 인연을 언급하는 기사가 나왔다. 아마도 시티와 리버의 팀도 영향을 미쳤을 것입니다. 사실 나는 손씨나 케인이나 메디슨 럼의 의견을 모른다. 천박하고 우유부단한 성격이 자랑스럽기도 하지만 다 후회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갈등도 느낀다. 250억이면 많은 일을 할 수 있습니다. 현대자동차 60평형 아파트가 70억 원에 팔렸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는지 살펴보면 40%도 안 되는 거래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프로스포츠의 세계에서는요, 특히 세계적인 실력을 갖춘 스타 손흥민의 법적 가치를 생각하면 이는 토트넘의 레비 시나고그 감독으로서는 실로 무능한 수준이다. 레비의 또 다른 비법은 이미 시장에 잘 알려져 있다. 토트넘의 비장의 카드이자 주장인 손흥민은 오랫동안 고수해오던 계약 상황을 바꾸는 중대한 결정을 내렸다. 토트넘이 언론에서 비난을 받았던 상황이 시대적 상황이었을지 모르지만 어느 순간 영국 언론이 돌연 토트넘과 손흥의 계약 연장 소식을 내놨다. 그리고 이 기사들은 모두 두 가지 공통점을 보고했습니다. 이 가운데 영국 더선 신문은 손흥민이 선수와 장기 계약을 절대 맺지 못하도록 강제하는 토트넘의 계약 정책 변화에 대해 심층 보도했다. 30세 이상의 노장 선수, 그리고 주급이 떨어지면 손흥민은 이제 막 31세가 넘은 나이인데 손흥민 때문에 달라져야 한다는 문제도 알고 있다. 손흥민이기 때문에 계약을 할 수 있는 입장에 있었다고 했다. 사실 손흥민이 좋은 활약을 펼친 경우는 거의 없다. 구단 선수들과 코칭 스태프들은 손흥민을 높이 평가한다. 순간적인 폭발력이 필요한 축구는 야구에 비해 선수 수명이 짧은 것으로 알려져 있다. 그의 나이는 40세도 채 되지 않았습니다. 불가능하지만 아마도 소수의 플레이어를 제외한 모든 플레이어가 그 기술을 유지하기 어렵기 때문일 것입니다. 하지만 토트넘은 적어도 손흥민이 30대 중후반까지 잘 뛸 수 있고 잘 뛸 것이라는 점은 인정하는 것 같다. 존재만으로도 힘이 됩니다. 하지만 이는 쉽게 유추할 수 있는 내용으로 협상과 협상이 언제 끝날지에 대한 보도도 나오고 있다. 여름이 끝나기 전에 협상이 타결될 것으로 예상되지만 협상이 한두 달 더 지속될 수도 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태도 변화가 있었지만 손흥민의 의지는 매우 강했다. 포탁 감독과 손흥민의 사이는 매우 깊어졌고 사실 두 사람이 좋은 관계를 형성했고 시즌 시작 직전에 재계약 논의가 이뤄질 수도 있었던 것 같다. 손흥민은 9위에 그다지 만족하지 않는 것 같다고 보도했지만 토트넘은 올 시즌 주장으로서 보여준 리더십 능력은 물론 공격수로서의 활약도 완벽히 따라잡았다. 250억은 정말 숫자다. 옵션도 아닙니다. 구급 인도주의계의 전설이 되기 위해 감독과 호흡을 맞추며 스스로의 도전의식을 자극한 결과라고 볼 수 있다. 그러나 최근 아버지가 말한 평판으로 상황이 달라졌다. 친절한 아버지, 엄격한 선생님, 완벽한 대리인임을 자부하는 는 이러한 추세에 부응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언론의 충격적인 소식은 헛소리에 불과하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론에 따르면, 언론을 통한 그의 목소리에 따르면 아직 확정된 것은 아무것도 없다.
흥민은 언제나처럼 경기에 집중할 예정이며 계약 기간이 끝나면 자유계약 선수 FA가 된다. 시장에 가는 것, 그리고 그 행복이 돈보다 더 중요하다는 것. 이번 시위 덕분에 최근 맨체스터 시티의 이적 혼란에 얽힌 사연도 드러났다. 최근 텔레그래프의 제이슨 버트 기자에 따르면 맨체스터 시티가 결승 진출을 앞두고 있다. 이적 시장을 채우기 위해 다재다능한 공격수를 찾고 있다고 한다. 실제로 매우 까다롭다는 손흥민 맨체스터 시티 감독과의 관계가 특히 주목되는 대목이다. 두 사람의 관계는 정말 좋은데 매 경기마다 팀원들과 쫓아다니고 끌어안고 잡담을 나누는 모습을 보면 무례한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현 감독은 손흥민이 모두가 꿈꾸는 코치, 구단주, 동료의 전부라고 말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주장 부임 전 손흥민을 끊임없이 칭찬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그동안 손흥민의 리더십 능력을 거듭 칭찬해왔다. 손흥민과의 호흡이 기대된다고 말했다. 리더의 진정한 모습을 보여주는 선수라고 생각한다. 고 말했다. 의미심장한 댓글도 남겼다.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것 같은데 내 생각엔 손흥민이 팀의 리더인 것 같다. 일반적인 합의는 동일합니다. 모든 그룹에 속해 있지만 단순히 유명해서만은 아닌 것 같아요. 그는 운송 작업 덕분에 게임에서 특정 위치를 차지합니다. 소니는 기업에 대한 영향력을 갖고 있으며 그는 대한민국과 대한민국의 리더이다. 그가 축구의 아이콘이라는 것을 알면 그의 영향력이 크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지만 이 아시아 선수가 선수들로부터 큰 존경을 받는 것은 영국에서가 아니다. 국적, 인종, 연령을 불문하고 손흥민이 팀에 미치는 영향을 설명한다. 감탄이 솟아오르지만 솔직히 누구를 믿고 따르거나 의지하는 것이 어렵다. 이곳은 욕심 많은 공격수, 미드필더, 손흥민에게 푹 빠진 신인들로 가득 차 있었고 심지어 텔레비전 화면에 이런 사진까지 남기고 있는데 우리 팬들은 이 선수의 인생이 그때 끝났다고 말하고 있다. 토트넘에 남는다. 손흥민이 언제 결정을 내릴지는 모르겠지만 팬으로서는 손흥준 감독 말대로 보완적인 경기를 펼칠 수 있는 팀을 찾는 게 계획이다. 더 유용하고 선택하길 바란다. 손 전 감독은 소니가 몸과 마음의 건강을 잘 챙기며 즐겁게 축구를 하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다. 광화브리핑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편집해주셔서 감사합니다.